<laughs> 저
네, 여보세요?
어! 좋아야, 좋아야.
좋아다.
누구예요?
야, 누구야?
기다려, 기다려. 좋아, 좋아. 야, 뭐야?
나,
기다려, 기다려. 스탠바이. 잠깐만 기다려.
아, 죄송해요. 아, 네, 핸드폰 바꾸셨어요?
야, 아니, 안 바뀌었는데?
잠깐만, 봉달 씨 잠깐만 기다려요.
뭐야? 근데 왜 저장이 안 돼? 네, 어차피 저장할 거예요.
아니, 전화번호 네가 먼저 물어봤잖아.
네. 제가 전화번호 눌러놓고 잘못 저장했나 봐요, 그럼.
니네 안 친한데 뭐 의남매라 그래. 뭐 하나도 안 친하구만.
번호는 있단 말이에요.
아, 야, 나, 우리 의남매 아니었어?
아, 맞았어요. 한 번밖에 못 보긴 했지만 이남이긴 해요.
야, 우리 두 번 봤어.
언제?
너 야만 TV도 나오고 런닝맨도 나왔잖아.
런닝맨 아, 맞았어. 두 번 봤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남매다, 확실히.
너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난 설현이로 간다.
야, 그러면 내가 더 친한 거야.
아, 왜 그래요? 다 소리한테 이미 갔어요.
초아야.
제발 남아주세요.
초아야, 프리스타일 민호 오빠야. 야, 끊었어? 끊었냐?
진짜, 진짜.
아, 끊었어?
안녕하세요.
프리스타일 민호 오빠야.
아, 안녕하세요. 아, 진짜, 내가, 오랜만이에요.
그래. 잘 지내지? 하랑 안 친하구나, 초아야.
아, 저요? 아니, 워낙 다 바쁘신 분들이니까 뭐 제가 따로 연락드리기가 좀 그렇죠.
이 상황 얘기해줘야죠. 이거 괜히.
초아야, 미안하다. 지금 뭐 하고 있었니?
저요 지금 그 슈가맨 녹화하고 나서 지금 끝나고 바로 내려오고 있어요.
야, 조심히 조심히 오길 바래.
아, 그래. 조심해야겠네.
아, 네.
그래, 야, 초아야, 지금 오빠가 여기 지금 카카오 TV 네이버 앱에서 하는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 혹시나 네가 정말 착하지만 욕하면 안 된다.
네. 아! 네. 와! 네네네.
<laughs> 지금 8834님, 우리 봉달 씨가 전화 연결이 됐는데 우리 봉달 씨가 널 너무 좋아하나 봐.
<laughs> 네. 네. 아, 공달 씨요?
봉달 씨.
봉달, 봉달.
용,
근데 봉달 씨가 지금 중국에서 통화를 하시는 것 같아.
아, 용달 아니고요, 봉달.
중국에서 오신 분이야.
어, 아, 어.
그러니까 잠깐 통화 한번 해봐.
아, 네.
네가 여보세요 하면 돼. 초아입니다 이렇게 하면 돼.
네.
스피커.
저 여보세요 해.
네, 여보세요? 봉달 씨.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 미야오, 미야오.
와, 진짜.
미야오 맞,
지난주 김포공항에서 만났어요.
아, 중국 공항에서요?
제가 초아 누나 그 종이 있었어요. 중국어, 중국어.
아, 진짜. 아, 감사해요.
이게 뭐야.
기억이 있어요?
네,
기억이 있어요?
네?
기억이 있어요? 그 종이 <laughs> 다 받는 남자 중국 팬이에요.
아이, 지금 장난치시는 거죠?
아니, 진짜야.
아니야, 진짜야.
아니, 진짜래.
진짜라서 웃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장난치 얘기하시는데 그냥 웃으시면 어떡해요?
잠깐만.
좋아한다고 얘기하는데.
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말도 안 돼.
아, 진짜 좋아서. 우리가 좋아서 그러지.
지금 이게 기술적, 네가 기술을 이게 지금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즉 스피커폰으로 전화기를 거꾸로 들고 지금 <laughs> 이게 되는구나.
보셔야 돼요. 네. 네. 아, 진짜?
야, 초아야, 마지막으로 봉달 씨에게 고맙다는 인사 한번 해줘.
아, 진짜, 용달 씨 맞죠?
아니, 봉달, 용달 씨가 아니고 봉달, 봉달.
봉달, 봉달, 봉달.
봉달 씨. 아, 봉달 씨.
봉달, 봉달이가 이름이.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꼭 나중에 또 뵙고, 되면 꼭 봉달 씨라고 얘기해 주셔서 제가 또 반갑게 인사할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야, 좋네.
자, 그러면 둘, 야, 더 이상 말하지 마요.
내가
이제 저희 방송해야 돼요.
아,
아, 사랑한대.
사랑한대. 시작. 我爱你.
와이니! 여보세요?
됐어.
오케이.
초아야, 이거 저장해라.
네!
그리고 8834님 안녕.
그리고 지금 제가 지나가고 있는데 치킨집 이름이 별의별 치킨이에요.
오케이.
아, 별의별 치킨에 갔다고?
아, 치킨 여기 지나가는데
아, 치킨집 지금
아,
간판에 별의별 치킨이라고.
차 타고 지금 지나가다가 치킨집 이름이 별의별
네.
별의별 치킨, 별이 두 번 들어가네요.
치킨이랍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예.
우리 내가 은하매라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계속 가?
네. 네.
아니면 뭐 어떻게?
가야죠. 이거 방송이죠? 하하 오빠가 제가 조금 뭐냐, 이거 수익 때문에 막 얘기했더니 오빠가 고기를 사주시겠다고.
방송이야. 그래. 그래, 애들 다 데리고 와.
네, 그러니까 저는요, 그 말로만도 정말 배가 불렀고,
얘 이거 맨날 하는 얘기야.
아니야, 진짜, 진짜 해줄 거야.
하하 오빠가 짱입니다. 네?
진짜야, 나 진짜 해줄 수 있어.
아, 진짜요?
다 데리고 와.
굉장히 많이 먹어요.
설현이 꼭 데려와야 돼?
설현이요?
어.
저러면 좀 안 되나요, 의남매인데?
초아야, 초아야.
<laughs> 서른 좋아해요, 솔직히.
맞아.
초아야, 우리 김선우 님이
아, 예.
네가 말이 너무 많대.
<laughs> 야, 초아야.
네, 네.
진짜 오늘 고생 많았고 또 이거 전화 통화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다.
아, 아니에요. 오빠도 주변데 수고 정말 많으시네요.
그래, 야, 김동준 씨가 아끼지마 한 소절만 불러달래.
오. 오.
아, Don't be shy and 다가와. 너무 고민하지 마. 너무 망설이지 마. 우리의 내일은 너는 없어. 아니, 갑자기 해가지고.
오케이, 야.
예!
네.
초아야, 항상 건강하고 꼭 그거 할 때 배고플 때 꼭 와서 먹어.
네. 아, 오빠 감사해요. 오빠 감기 조심하시고.
나 만약에 없어도 우리 의남매니까는 내 이름 달아놓고 먹어.
네.
오, 예.
저기 홍대 상상마당 맞은편에 있는 제주도 삼겹살집 401이야.
네. 아, 제주도 삼겹살 401.
어.
육질이 참 좋은 집이지.
어.
엄청나.
제주도 삼겹살 401.
그래.
알겠어요, 오빠. 너무 감사해요.
그래. 밥 잘 챙겨 먹고.
네, 감기 조심하세요.
그래. 다들 안부 전해줘.
네.
안녕.
안녕.
네, 수고하세요.
어.